뭐 살아있는 레전드이죠. 살아있는 전설이자 Alive legend. <laughs> 마리오 카트입니다. 자, 마리오 카트는요, 그때 당시에 집에 슈퍼 패미컴 있는 친구가 마리오 카트 팩을 하나 가지고 있잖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응.
그 집에 우르르 놀러갑니다.
우르르.
네, 우르르 놀러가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친구는 잘할 수밖에 없어. 원래 그때 당시에는 게임기 주인이 짱입니다.
많이 하니까.
왜냐면 연습할 시간이 있으니까.
당연하죠.
그러면은 이제 놀러 갔던 친구들이 다 삐져서 집에 갑니다. 이길 수가 없어. 근데 그 재미. 그리고 오락실에 가면요, 이 슈퍼 패미컴을 설치해 놓고요, 시간당 5분당 100원을 받았습니다.
오, 할만한데.
네, 그래서 넣고 하다 보면요, 근데 5분이 금방 가. 게임이 재밌으니까.
우리
게임이 재밌어서 너무 시간이 금방 가. 그래갖고 하다 보면은 삐삐삐삐 소리가 나요. 그때 돈을 안 내면은 이제 게임기가 이 컨트롤이 멈춥니다.
꺼져! 홍!
그래서 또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하다 보면은 1,000원 금방 날아가는 거죠.
그러네요.
근데 마리오 카트는 제가 전에 그란디아와 파이널 판타지 7을 비교하면서도 얘기했었지만 지금 와서 보면은 그란디아가 훨씬 더 그래픽이 안 촌스럽잖아요. 더 예쁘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맞아요.
저는 그것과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고전이요.
지금 이 슈퍼 패미콤용 마리오 카트의 그래픽은요, 지금 봐도 너무 예쁩니다.
맞아요.
이 도트 그래픽이 너무 예뻐요. 귀엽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시대를 타는 게 아니라 그걸 초월한 게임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아까 제가 얘기했던 당시에 뭐 미친 듯이 고가였던 모델 3 같은 기판의 게임보다 지금 봤을 때 오히려 더 쉽게 즐길 수 있고 지금 해도 재미가 전혀 떨어지지 않는, 바로 그게 지금 모칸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게 바로 캐주얼 게임의 승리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목한디, 목한디님께서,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디자인, 캐주얼 게임의 디자인, 어떤 이런 도트 디자인된 그래픽 이런 거 무시하셨던 분들이 많아요. 사실 또 96년, 97년도만 해도 모든 게임이 3D화 되는 게 어떤 추세였거든요. 근데 사실 그 추세는 뭐 어쩔 수 없이 어떤 기술의 발전과 함께 그렇게 이루어졌다고 보지만, 저는 지금도 디자이너들의 힘을 믿습니다. 그래서 근데 최근에 인디게임도 좀 알아봤지만 그런 게임들의 그래픽은 절대 질리지 않을 그래픽들이죠.
맞아요. 그쵸.
최근에도 뭐 페즈라든가 뭐 림보라든가 뭐 이런 게임들의 그래픽을 보면 상당히 훌륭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랜만에 듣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재밌는 걸 하나 찾았는데 우리가 오늘 세가랠리를 좀 많이 봤잖아요.
네.
세가랠리의 괴작 중에 괴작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게임을 사고 싶었는데 아직 못 샀어요.
괴작?
한번 보시죠.
100, easy left. 100, easy right. 200, caution, crest, jump. 100, easy right. 200, long, medium right. Checkpoint. 200, caution, crest, jump.
자, 바로 게임보이 어드밴스용 세가랠리입니다.
세가랠리 어드밴스.
네, 세가랠리 어드밴스라고 불립니다. 이 세가랠리 어드밴스는요, 생각보다 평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물론 그래픽은 게임보이 어드밴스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네, 조금 너무 앞에가 금방 잘려요.
진. 그리고 너무 뭉개진달까?
네네네. 자, 그런데 GBA 화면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요, 그래픽도 꽤 좋았다고 하고요. 게임성도 꽤 인정을 받아서 GBA 최고의 레이싱 게임이라고 불렸던 게임입니다.
GBA?
게임보이 어드밴스요.
아,
게임보이 어드밴스는 못 만져봤죠, 아직?
게임보이만 만져봤죠?
게임보이 어떤 거요?
오빠 거.
제가 게임보이가 어디 있습니까?
아, 게임 큐브구나.
네네네.
못 만져봤네요, 다.
네, 어떻게 게임 큐브랑 헷갈릴 수가 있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게임이 들어가니까. 네.
자, 그리고 제가 찾아본 또 다른 이거는 정말 인간이 할 수준이 아닌 게임 같이 보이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Stand still, and the world will pass you by. Step up to a higher challenge. Take the plunge into the virtual world, into the Vertex, where tires squeal and engines scream. A holographic speedway so real you can smell the rubber on the road. The virtual experience of Daytona, USA shifts into higher gear on Vertex Games. From Tiger, batteries not included.
마지막에 뭐라고 하는지 들었어요? 마지막에?
아니요.
<laughs> 이 타이거 게임이라는 게임 회사가 있는데요. 저 조그만 게임기 이렇게 액정으로 하는 게임기를 파는 회사였습니다.
응.
그 회사에서 라이센스를 엄청 사들여가지고 만든데 데이토나 USA예요.
응.
광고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요. 배터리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근데 왜 우리나라 옛날 광고에도 배터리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laughs> 네.
이런 말 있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는 뭐 그런 정보를 알려줬어야 했나 보죠.
유행이었어. 그니까,
네, 근데 이 타이거 게임들은 굉장히 유명합니다. 예전에 AVGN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정말 쓰레기 같은 게임성으로 유명합니다. 차라리 돈을 더 모아서 게임기를 사라. 네, 이런 결론밖에 안 나오는.
음,
근데 당시 미국 광고들이 좀 재밌어요. 그래서 이거 보고 나서 좀 웃겨서 좀 찾아봤어요, 또.
네,
그러다가 정말 골 때리는 걸 또 하나 발견했어요. 데이토나 USA 얘기 아까 하지 않았습니까?
했죠.
데이토나 USA가 세가 새턴으로 나와서 미국에 나왔을 때 광고입니다. 근데 이 광고를 보면요. 약을 빨았다고밖에 볼 수 없어요. 이 광고 기획자부터 거기 출연한 사람, 그 다음에 그거를 컨펌해준 사람, 그 다음에 그걸 틀어준 곳까지 약을 빨았다. 세가 전체가 거하게 취해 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광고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궁금하다.
자, 한번 보시죠.
약판데.
Hey, that's Valkyrie.
Does he design the games?
No, he executes them.
Valkyrie, driver 41 ready to download.
Reality always hurts.
Welcome to the real world.
Sega Saturn.
저 무슨 생각이 듭니까? 이 광고를 보고.
이거 진짜 미쳤다.
저는 이 정도면요, 거의 매트릭스급이에요. 매트릭스보다 더 비주얼 쇼크를 준 광고입니다. 이게 매트릭스보다 무려 5년을 앞섰어요.
<laughs> 아니, 근데 뭔가 이해할 수가 없어.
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처럼 보이잖아요. 저 운전자가.
그건 예수예요, 예수 완전.
네, 예수입니다. 예수의 모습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 광고 만든 사람, 이거 보세요. 이건 예수잖아요. 누가 봐도 면류관 쓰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광고 만든 사람이 정말 우리가 시대의 천재를 못 알아보는 것인지, 아니면은 이 새끼가 확실히 병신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음.
뭔가 대단합니다. 하여간 현실과 가상, 그 다음에 거기서 탄생한 어떤 <laughs> 신의 아들, 그리고 자사의 게임기를 자사 게임기 광고에서 저렇게 부수는 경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부셔버려.
정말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어쨌든 역대 앞으로도 뒤로도 이 세상에 없는 게임 광고네요.
네, 정말 제가 볼 때는 이 광고 제작자가 예술가입니다.
음. 아티스트죠.
네, 아티스트만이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물론 아티스트라고 모두 훌륭하다는 건 아니에요. 병신 같은 아티스트가 세상에 널리고 널렸죠.
그쵸.
네, 어쨌든 광고 만들 사람은 아니다. 네, 여기 개떡이 형님께서 아주 정확히 표현해 주셨습니다. 대중을 버린 광고 기획자, 광고 효과를 버린 광고 기획자라고 할 수 있겠죠.
대중을 버린 광고 기획자. 그러네요.
네. 자, 어쨌든 이 광고 골 때렸습니다. 오늘 찾아보고요. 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저거 보고 표정이 어땠냐면은 약간 웃기다 이게 아니라 약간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뭐 이런 느낌.
맞아요, 맞아.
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약간 오히려 게임하지 마시오, 막 이런 광고 같아요.
저걸 보고 부모님이 자식한테 게임기를 사주고 싶겠습니까? 눈가리가 뽑혀가지고 지금 막 운전하고 있는 병신이 막 그 죽을랑말랑 막 하는데 <laughs> 막 지금 게임기는 다 부서지고 <laughs> 저걸 보고 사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 아, 정말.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자, 쭉쭉쭉쭉 보다 보니까 이제 오늘 본격적인 방송으로 넘어갈 때가 슬슬 된 것 같은데, 네,
저 아까 이거 꼭 얘기하고 싶었어요.
어떤 거요?
휘발유님께서 오늘따라 양양님 초롱초롱하다고 원래 평소에는 게임 역사 얘기하면 되게 멍 때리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오늘 되게 긴장하고 들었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확실히 긴장과 바니의 그 머리띠가 함께 시너지를 내면서 되게 열심히 들었는데
네. 그러면 내일은 돼지코 이렇게 붙이고, 수요일에는 돼지코 붙이고 하시고, 뭐 하나씩 얼굴에다 붙이고 하세요.
나만 할 것 같아? <laughs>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그 퀴즈 하나만 내주세요.
<laughs> 네.
딱 하나만 저한테. 이 게임 관련된 타이틀 관련된 제가 열심히 들었거든요.
아, 오늘 조금 모범생 코스프레로 열심히 들었으니까 지금 내가 퀴즈를 내서 맞출 수 있다?
할 수 있다. 난 있다.
오늘 한 것 중에 내면은, 오늘 설명한 것 중에 내면은 맞출 수 있다?
네, 너무 어렵지만 않으면
그럼 제가 하나 내보도록 하죠.
할 수 있어. 오늘은.
아, 자, 문제 내겠습니다. 자, 세가는 데이토나 USA로 오락실 3D 레이싱계를 섭렵합니다.
음?
이에 맞서는 남코에서 내놓은 3D 레이싱 게임의 제목은 땡땡땡 레이서.
아, 버추얼 레이서!
땡! 세가입니다, 그거는. 자, 잘 뭘 알지도 못하면서 문제 내라고 자신감을 엄청.
그건 차라리 그 기획사한테 그럼 내가 남코 이랬어야 되는데.
뭐 그건 차라리 이게 무슨 뭐 하는 거야?
에휴. 꼭 선생님들 중에서 시험 문제 내라 그러면 되게 치사하게 내는 사람.
뭐가 치사해? 야, 그냥 게임 제목을 물어보는 거가 더 쉬운 거지, 어떻게 보면은.
레이지 레이서.
네네, 맞습니다. 자, 양양은 틀렸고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역시 대단하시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넘어가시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열심히 들어봤자 소용없네요.
자, 주로 이 레이싱 게임들은 네 발 달린 자동차 위주가 있었지만요. 그 와중에 인기를 끌었던 오토바이 게임들도 있습니다. 자, 먼저 최초의 가장 인기를 끌었던 게임 중에 하나는 행온이라는 게임이죠.
행원.
네, 세가에서 만들었던. 그때 최초로 그 오토바이를 이렇게 놓고요. 오토바이 같은 거 오락실에 있고 그 오토바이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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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면서 운전을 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굉장히 인기를 끌었었죠.
음, 그거 남이 하는 거 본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아마 양양이 보신 거는 이 게임일 것 같습니다. 망스티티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이 그 행운의 그 DNA를 이어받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세가에서 만든 그 게임 한번 오랜만에 영상 보시죠.
자, 이렇게 고개가 자동적으로 이 게임을 하다 보면 고개가 막 이렇게 숙여집니다, 막.
음,
근데 오락실에서는요, 어차피 몸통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화면이 이렇게 바뀌면 돼요.
그냥 이렇게, 음.
근데 이거를 세턴판으로 사가지고 집에서 하면요, <laughs> 정말 애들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고개를 같이 돌려야 되는. 네.
저도 그거 원래 게임할 때 카트라이더 할 때도 그랬거든요.
네. 보통 이렇게 카트라이더 할 때 이렇게 패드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몸이, 예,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오락실, 아니, 그러니까 레이싱 게임 하다 보면 자꾸 손이 이렇게 가죠. 이렇게.
맞아.
자, 그렇습니다. 망세티티라는 게임은 실제로 맹스 섬이라는 섬이 있다고 해요.
네.
영국에. 네. 이 섬에서 오토바이 대회가 열린대요. 네, 그 대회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오토바이 레이싱 게임이었고요.
아,
지금도 오락실에 많이 있죠. 오락실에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언제 오락실을 갈 일 있으면 제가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저 잘합니다.
연신내 오락실 한번 가시죠.
네네. 그라치님 안녕하세요. Hi를 몇 번을 치죠?
안녕하세요.
<laughs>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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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오늘따라 궁금증이 많네.
왜냐?
네.
모범생은 궁금증이 많아.
네네네.
근데 왜 크레이지 택시가 없지? 레이싱 게임으로 치지 않는 건가? 왜냐면은 저는 좀 크레이지 택시에 특별한 그 애착이 있어요. 애정이 있어요.
네.
왜냐면 제가 오락실에서 한 처음이자 마지막 레이싱 게임이고 그 100원일 때 시작해서 500원일 때까지 플레이를 했거든요.
네. 500원일 때 시작해서 100원일 때까지 하셨겠죠.
아니에요. 저희 때는 100원이었고 그 오락실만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게임이 100원이었어.
무슨 게임 가격이 막 올라.
그래서 원래 그때 그 당시 남친이랑 100원 내고서 엄청 열심히 했었거든요.
쌌네.
근데 나중에 500원이 됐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많이 안 했어요.
네. 어쨌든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격이 오른 것으로 보이네요.
뭐 그렇겠죠.
네.
근데 어쨌든 없어서 좀 아쉽네요.
자. 네, 크레이지 택시는 틀어드릴 수 있지만, 준비를 안 해서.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당시 남친 이런 거 가지고 너무, 이렇게 놀라세요. 촌스럽게.
오, 아니에요.
그러면 이 여자가 30 될 때까지 남친 하나 없이 살다가 저랑 결혼했겠습니까? 그러면 전 그런 여자 오히려 싫습니다.
당연하죠.
재미없습니다.
그리고 림바가 전 방송 다시 보기 뭐 지금 다 날라갔지만 옛날 방송에서 여친 얘기 되게 많이 했어요.
네. 네, 전 여친 얘기 되게 많이 합니다.
뭐 여친이랑 오픈 케이스를 했네 안 했네 막 이런 얘기 해가지고
네, 전 여친이 엑스박스 360 사줬다는 얘기도 했고요.
그 얘기는 다시 들어도 기분 나쁘다. <laughs> 야, 나도 사줄게.
<laughs> 네.
나도 액박 사는데 반 못했잖아.
네, 그렇죠. 누가 안 보탰대요. 왜 그렇게 발끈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토바이 게임의 명작이죠. 한번 보시죠.
이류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게임 처음 본다고 하시는데 아마 아닐 겁니다. 아마 제목 들으면 아실 겁니다.
뭐요?
이게요, 투어리스트 트로피라는 게임이고요. 그란투리스모를 만든 폴리포니 디지털에서 만든 게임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용으로 나왔고요. 이 게임도 사실은 오토바이계의 그란투리스모다. 이래서 굉장히 좀 기대도 많이 받았는데 확실히 오토바이가 대중적이지가 않아요.
아무래도.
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게임으로 만들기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이게 시점이 너무 휙휙 변해서 잠깐 게임으로 만들기가 좀 애매한 게 오토바이 게임이 아닌가. 네, 오토바이는 나가서 오토바이를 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자, 어쨌든 많은 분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던 투어리스트 트로피까지 보셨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태까지 인트로였고요. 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오늘의 방송 <laughs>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laughs> 왜 어처구니가 없어?
지금 시간이 11시 반이고 우리가 방송을 한 지 1시간 20분이 지났는데 지금까지 인트로였다니. 와우!
<coughs> 저는요, 계속 떠들었습니다. 지금 1분도 쉬지 않고 목이 아파 죽겠어요.
잘했다! 물 드세요, 물.
중간에 한마디씩만 띡띡 던지면요, 저도 10시간을 하겠어요, 진짜.
여러분, 잊지 마세요. 즐겨찾기와 <clears throat> 추천하기.
자, 왜냐면요, 저 부부예요?
부부이고 자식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여태까지가 인트로였던 이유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레이싱 게임 두 개가 안 나오지 않았습니까?
안 나왔어요. 저 알고 있어요, 뭔지.
예, 말씀해보세요.
1번 드라이브 클럽.
제일 중요한 레이싱 게임 두 개라고 했습니다.
드라이브 클럽이랑 포르자 호라이즌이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정말?
네. 자, 철인 28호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첫 번째 중요한 게임은 그란투리스모입니다.
아,
아, 집 구조가 이쁜데 해외인가요? 대답 좀 해주세요. 눈물 눈물 하시는데, 아, 한국입니다. 네.
시골이에요, 시골.
자, 뭐 카이도 배틀, 이니셜 D 막 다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니고요. 그란투리스모와 포르자죠. 네, 와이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하나는 맞췄네요.
네. 자, 바로 게임계의 영원한 라이벌 버처파이터와 철권, 마리오와 소닉, 포르자와 그란투리스모, 이거 뭐 영원한 라이벌이죠.
근데 버추얼 파이터랑 철권이기 전에 스트리트 파이터도 있잖아요.
스트리트 파이터는요, 사실은 라이벌이라고 할 게 없었습니다.
왜?
독주였습니다, 그때는.
아, 그러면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
스트리트 파이터 잘했거든요, 저.
네.
켄!
네. 그리고 여기 연신내 아닙니다.
연신내 아니에요.
네. 스파 대 킹오파라고 겜냥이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그렇게 볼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스트리트 파이터는 그냥 왕좌에 앉아 있었고 그 당시 모든 대다수의 격투 게임들이 도전자였죠, 사실은.
킹오파 뭐야? 킹 오브 파이터?
네, 킹 오브 파이터즈입니다. 네.
참 줄임말 많이 쓴다.
네, 게임계가 그렇습니다. 좀.
아, 그러니까요.
네, 저 처음에 와우 듣고 뭔가 했어요.
와우 뭐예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줄임말이 WOW라서 와우라고 부릅니다. 네, 저는 몰랐어요, 다.
왜 그럼 포르자 호라이즌도 포호라고 부르지?
자, 근데 좀 포 이상하잖아, 발음이.
포호 파이브.
근데 그란은 뭐 그란 뭐 아니면은 뭐 GT 뭐 이렇게 부르긴 하는데, 네.
맞아요.
자, 어쨌든 이 게임계는 영원한 라이벌들이 있습니다. 액박과 플스, 뭐 버추어파이터와 철권, 뭐 포르자와 그란, 엄청나게 많은 라이벌들이 있어요. 그 레이싱 게임에서는 이 두 게임을 빼놓고는 레이싱 게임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네.
물론 과거에는 뭐 이제 다른 게임들이 있었지만 지금 현재 각 콘솔을 대표하는 레이싱 게임이자 시뮬레이션 레이싱계의 주 두 축이라고 할 수 있죠. 서로 상호 라이벌이면서 서로 상호 협력 발전 관계라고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 두 가지 게임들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런데 이 두 게임의 역사를 읊는 거는 사실은 저한테는 좀 힘든 일이에요. 왜냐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여기 제가 레이싱 게임을 엄청 좋아합니다. 저것도 주세요. 저 맨 위에.
새싹이?
아니, 아니지.
<laughs> 새싹이?
<laughs> 새싹이가 뭔 필요해요. 참. 자, 보시면은 레이싱 게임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아무래도 단일 장르로 제일 좋아하는 게임은 레이싱 게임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레이싱 게임이 많습니다.
맞아요. 인정.
네. 그런데 보시면요. 여기 보면은 포르자는 1, 2, 3, 그 다음에 4가 두 장 있고요. 호라이즌 있고요.
더 가까이 가져가요. 안 보여.
이제 다 있습니다. 포르자 시리즈는, 네, 포르자 시리즈는 다 가지고 있어요.
수고고 배트.
그런데 그란투리스모는요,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콘솔이 조아님께서 저한테 협찬해주신 물건이에요. 제가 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는 그란투리스모 시리즈를 잘 모릅니다.
음, 음,
그리고 그란투리스모 시리즈는요, 2는 플레이했었어요.
네.
2 플레이했었고, 3 때 플레이했었고, 그때 플스2가 있었거든요. 그런 다음에는 한동안 못 해보다가 그란 6를 오랜만에 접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란투리스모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개인적인 어떤 제 그 게임 성향은 아무래도 포르자 쪽으로 치우쳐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제가 그란투리스모 얘기하는 건 좀 그렇고, 다만 이 게임들이 어떻게 발전해왔고 언제 발매됐고 대충 어떤 모습이었나를 한번 쭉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게임 광고 영상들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네, 먼저 그란투리스모부터 한번 보시죠. 그란투리스모 1, 99년도 역사적인 발매를 하죠. 99년도 맞나요?
음,
아니다. 97년도인가 8년도 같은데. 정확한 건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알려주실 겁니다. 자, 어쨌든 그란투리스모 1의 광고 영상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플레이스테이션 1으로 나왔잖아요.
네.
플레이스테이션 1으로 나왔는데 그래픽이 상당합니다.
음,
좀 그 전까지 예전 그 레이싱 게임 그래픽보다 좋다고는 볼 수 없어요. 그래픽적으로.
맞아요.
그렇지만 뭔가 실사적인 느낌이 나는 최초의 3D 레이싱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정말 그래픽이 좋고요. 당시 차가 160대.
게- 그래요?
네. 근데 그 전에 세가랠리 같은 건요, 차가 4대, 5대 막 나왔어요.
어, 그럼 어마어마한 거네.
네, 그러니까 엄청난 양의 그 자동차, 그 다음에 실제 차와 최대하게 비슷하게 만든 그 드라이빙 감각, 이런 것 때문에 처음엔요 많이 당황했어요, 사람들이.
음, 음,
뭐야 이게? 이건 게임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인 거야.
이게 영화야, 게임이야?
네, 그런데 당시로서는 정말 충격적인 데뷔였고요. 첫 번째 발매작이고 신규 IP임에도 불구하고 100만 장 이상을 팔아치워버립니다. 네, 그리고 그 인기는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군요.
자, 지금부터는 그란투리스모 4 그 플레이스테이션 일본 광고예요.
네.
자, 일본 광고 4개가 한꺼번에 나옵니다.
음?
저희가 마이크를 끄지 않고 그냥 얘기하면서 한번 같이 보시죠. 엄마, 엄마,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죄송합니다.
오늘 첫 방송사고네요.
3年連続 WRC チャンピオン。つまり、どんなレースでも勝てるということなんですよね。
すべての走りがここにある。グランツーリスモ。
자, 이 광고는 보시면요. 이게 실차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プレイステーション。
네.
ロータリーエン ジンの
그리고 일본에서 만든 게임이고, 그러니까 실제 그 차 회사들 있잖아요.
と回る豪快な加速感を味わってください。かなりスパルタンなセ ッティングだから腕を 磨かないとね。
스바루, 마츠다 뭐 이런 회사들과 함께 광고를 찍는 겁니다.
す べての走りがここにある。グランツーリスモ。
パーフェクト。プレイス テーション。
네, 그러니까 실제 자기 본인들의 차들을 광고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게임도 광고되고 하니까 이 회사들에서도 이걸 마다할 필요가 없었겠죠, 사실.
ドリフトだ と思うんですよ。この車の面白さはサス ペンションのセッティ ングを詰めながらド リドリドリドリ FR を楽しんでください。
すべての走りがここにある。グランツーリスモ。
あ、やったー、抜いたー。
いいな
プレイステーション。
일본 광고들은 난 잘 모르겠어.
AYC の採用で車の旋回性能を極限まで高めました。とにかくコーナーが 速いんです。
네, 다 다른 회사.
アクセル全開でも曲がります。
되게 일본식 유머가 <laughs>
すべての走りがここにある。グランツーリスモ。
プレイステーション。
100車種146グレード の興奮、グラン ツーリスモ。
영상소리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그러네요.
プレイステーション。
그란투리스모 2 지금 영상이 하나 나왔죠.
네.
그란투리스모 2 같은 경우는 그란투리스모 1이 나온 다음에 2년 후에 나옵니다.
음,
그런데 차가 600대입니다. 그때 당시.
그러니까요. 트랙도 28개나 있대요.
네, 대단하죠, 사실은. 그때 당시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치였습니다. 그란투리스모 2부터는요, 이제 완전히 플레이스테이션 2